자, 안녕하세요. 정모씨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채널명을 바꿨거든요. 슬랩배틀 유튜버가 요즘에 또 활발하게 활동을 하셔가지고 유튜버분들이 그래가지고 그냥 제 본명의 성을 딴 게임하는 정모씨로 채널명을 바꿨고요. 자, 일단은 제 방송 목표를 적어놨는데 그 설명에 음, 방송, 방송 목표는 알아서 보시길 바라고 영상을 볼 거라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채널명을 바꾸면서 제가 할 그 게임들도 좀 바뀌었어요. 일단 주요 컨텐츠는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일 것 같고, 뭐 다른 뭐 배드워즈나 뭐 그런 다양한 종류의 게임을 할 예정인데요. 일단 오늘 배드워즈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제 방송 목표를 그냥 이 영상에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목표가 강태풍님과 함께 합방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리고 강태풍님이 그 배드워즈랑 불피스를 다시 해줬으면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 배드워즈 영상을 시작으로 완전한 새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캐릭터는 바바리안이고요. 바로 럭블 스쿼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미션 봐야겠다. 어, 육백 players play 육백 second of gameplay to play to game. 음, 맵 골라야 되죠. 일단 요즘에 배드워즈는 크리스마스 콜 이거 궁금한데 이거 처음 보는 맵이라 일단 가봅시다. 자, 제발. 아, 샌드 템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맵인데 저거. 아, 에반데요. 아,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럭블 스쿼드라서 바바리안한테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제가 꽤 있기 때문에, 자, 그래도 꽤 했기, 해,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자, 바로 철복방부터 바로 들어가자. 아, 우리 팀 세 명이긴 한데 그래도 잠깐만 일단 레벨을 봐야 되겠죠. 엄, 좀 많이 해봤는데 우리 팀 레벨이? 아니야, 아니야. 부계라는 희망을 가지자. 아, 이거 물어봅시다. 님들 부게임이랑 물어봅시다.
노 나오면 바로 망하거든요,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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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계라는군요. 오, 둘 다 바로 홍보까지. 음, 일단은 철갑까지 싹 먹어주고. 음, 게임하는 아, 이릿 너무 아니야. 탈리하지. 탈리하거든요. 일단은 바로 갑시다. 일단은 제가 아무래도 바바리안인 만큼 바로 맞짱 들어가야 되거든. 맞짱 들어가디. 이게 요즘 바바리안이 좀 버프 먹었더라고요. 바로 돌검. 그렇지, 컷. 어, 저기 다른 팀이었고, 얼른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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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튀어줍시다. 일단 튀어주고. 일단은 싹 가가지고. 음, 아, 활부터 살 걸 그랬나? 활 사고. 철복은 근데 기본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철복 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철복을 좀 안 하긴 했는데 일단 그냥 바로 또 맞짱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또 맞짱 들어가기. 음, 애들이 중앙에 오질 않는데?
팀챗으로 가고 일단은. 음, 아, 저기 애들 있는데 에메랄드, 에메랄드 먹고 가죠 일단은. 에메랄드 먹고. 야, 핑크팀이 아주 맛있게 에메랄드 존을 딱 다 이어놨네. 어, 자, 외쳐봅시다. 핑크팀아 고마워. 응. 나와 같은 종족을 발견했다. 예. 럽샷 했고 그래도. 오, 야, 바바리안 사기됐다. 게이지가 안 까인다. 바바리안 사기 돼버렸네. 바바리안 너무 사기 됐는데 이러면. 응. 잠깐만, 쟤 제피르 같다? 야, 잠깐만. 너 제피르구나. 제피르는 좀 위험한데? 엄. 아, 이걸 막 다쳐버리네. 아, 내꺼. 아, 철, 철 먹지 마. 어, 철, 철 먹네, 그냥. 일단은 철 열일곱 개 꺼내주고. 화살 좀 쏴주고. 제가 원래 바네사를 가장 좋아하는 키트긴 한데 오늘 오랜만에 바바리안이 좀 쓰고 싶어갖고 바바리안 좀 들고 오긴 했거든요. 바바리안 킹. 아, 이게 안 맞네. 좀 아깝긴 한데 화살 좀만 더 보충해주고. 제가 주말에는 친구들과도 영상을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어, 버서커 포션. 아, 아, 잠깐만. 버서커 포션 마시고. 잠깐만, 얘 핵인가? 잠깐만. 태풍님 밴해줘요. 쟤 핵 같은데? 쟤 핵인 것 같다? 일단 가자. 아닌가? 그냥 사정거리가 좀 긴 건가? 이게 어쨌든 점프 점프하면서 때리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야, 애들 왜 쟤들 다 가버렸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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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깨줘야 되거든. 항아리 깨면 이렇게 템 들어오니까 너무 좋고. 일단 집으로 가요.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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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튀어. 정면 돌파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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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정면 돌파만 하고 튀어야 돼 이건. 안 튀면 죽거든 이거는. 일단 집으로 가가지고 일단 집에서 어, 아까 할로윈 뿌린 적 아닌가? 이걸로 엔더펄 하나 구매하고. 어, 아까 할로윈 어플 갔던 거 그렇네. 나는 곡강이부터 일단 좀 업글하고.
양털 사가지고 올라가서 저 안에 불 좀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배드워즈를 좀 익숙하지 않은데. 어, 이거 그거 같은데? 이거 그 던지면 이렇게 올라가 버리거든요? 이걸로 이제 적들이 어디 있는지 파악할 수 있거든? 오, 아이. 저는 좀 철 좀 먹고 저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분한테 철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고 갑시다. 자, 철을 드리고 바로 들어갑시다. 응, 휴지역불. 일단은 그나마 좀 가능성 있는 게 핑크팀이거든요? 핑크팀 방향이 어디지? 저기 옐로우고. 저기가 핑, 아, 핑크는 좀 안 되겠는데 이거? 아, 블루팀은 이미 다 죽었구나. 그럼 옐로우팀 들어가죠? 몰래 잠입 해가지고 애들이랑, 아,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쟤네 너무 센데? 철 꺼내고 전재산 털어가지고. 어, 근데 중요한 건 쟤네가 지금 밖으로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에메랄드 털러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아, 다이아 가디언? 아, 다이아 가디언도 먹으러 가야 되긴 한데, 이거. 일단은 럭벨까. 과연, 어, 스피드파이 좋죠? 스피드파이는 너무 좋고. 에메랄드 먹으러 가도록 하죠. 에메랄드 먹고. 에메랄드가 왜 다 하나씩밖에 없냐. 자꾸 저 먼지가 그거 같아. 어, 이거는 스피드파이를 먹고 달려가, 달려가지고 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튀어. 일단 튀어가지고 에어리님한테 줄 에메를 일단 모으죠. 에메 넣고. 야, 럭블이 나에게 도움이 이렇게 많이 되다니. 야야야야야야야야, 얘 다갑이다. 아, 잠깐만, 얘 힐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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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만. 이거는 일단 다광을 캐야 될 것 같아. 이건 다이아 공석 해가지고 넣고. 애매공성 아니고, 어, 애매공성이다 이거. 응, 애매 네 개. 야류? 모든 공석 다 캐두죠.
행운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애매 두 개만 더 있으면 나 다갑이긴 하거든. 아, 이거 업글 못하네. 그러면은 행운록불 어디지? 어, 저긴 것 같다. 저기다. 바로 짚라인 타러 가야 되거든. 이제 행운록불 봤다. 쟤도. 이럴 때. 맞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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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가. 오야, 왜 이렇게 잘해? 야, 호비 얘 되게 잘한다. 아, 이제 행운록불 깔러 간다. 그냥 포기하고 행운록불은. 아니, 우리 팀 뭐하냐고. 야, 쟤는 분열했다. 저분한테 일단은 철 드리러 갈게요. 철 드릴게요. 어, 뭐야, 이분 어디 가셨지? 아니, 니마 철, 철 드릴게. 오케이, 철 딱 주고 이제 놓고 바로 록불 하나만 까고 오겠습니다. 저기 집 앞에 있는 록불 하나 까고 일단은 록불 하나 까주고. 오, 아, 공성 티엔티, 공성 티엔티 괜찮긴 한데 애매하면 먹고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얼른 도망가. 아, 진짜 쓰레기 같은. 아, 에반데? 아, 그래도 우리 팀 죽여줬다. 다행히 우리 팀 잡아줬고. 아, 내 애매. 애매 또 먹으러 가야 되네. 아니, 애들 자꾸 애매만 쏙쏙 빼가. 죽여주마, 죽여주마, 죽여주마. 아니, 나 못 죽이겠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나 갈게. 미안해. 미안해. 그냥 노랑팀 쳐들어가. 왜? 아, 렉백 진짜 이런 쓰레기 같은. 아니, 그냥 노랑팀 가면 되잖아. 왜 끝까지 날 쫓아오냐고. 어, 애매광석. 이러면 화가 풀리지. 애매광석 두 개는 뭐 잠시 애매 광석운으로 승부 봐야 돼. 광석운으로 승부 봐야 될 것 같고, 다 받고 석궁. 엔더펄 어차피 못 사니까 일단은 됐어, 됐어.
해주고 철 넣어주고 어, 다이아 넣고. 어, 그래. 다이아지는 굳이 업그레이드 하지 말자. 아, 왜 이렇게 안 돼. 그렇지. 아, 이게 왜 떨어지는, 이게 왜 떨어지는데요? 아유, 화살 또 사야 되는데? 에반데? 아, 괜찮아. 철은 많아. 여기다가 전부 탕진해버리고 그냥. 어? 쌈뽕하게 철 그냥 버려버려. 나는. 나는 그냥 쌈뽕 깔랑하게 철 버리고. 어, 그렇지. 지뢰 너무 좋고 이거. 오, 파이어 파이어 이거 그거 불 뒤집히는 거거든 이거. 애매존까지 길을 이어놨네 우리 팀이. 럭블 깔아 가야 돼. 일단 내가 좋아하는 게 럭블깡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모드는 그래서 럭블 모드인데. 그니까 어, 점프 패드. 어, 내 최애템. 아, 내 최애템까지는 아니고 나 좋아하는 아이템 넣네. 그래도 여기 팀에 그래도 꽤 쌓였을 거거든 럭블이. 그렇지. 내 이럴 줄 알았어. 파랑팀 아까 많이 안 들어오더만. 아무도 거의 아무도 안 들어오던데 파랑팀이. 그거 넣고, 아, 화살은 넣으면 되지. 됐어. 어, 워리어가 붙었다. 어, 나이스. 워리어가 붙으면 너무 좋구나 이게. 오, 창세기 넣었나 그냥. 그렇지. 짚라인 가자. 어, 얘도 이거 아예 잡고 식료 이거. 어, 나이스 차. 이거 그르륵 하는 이거 되게 좋거든. 아, 저기까지 이으러 왔다가 실패했나 보네. 일반 우리 팀은 이렇게 화합이 아주 잘 되는데 말이야. 어이, 너네는 싸우기만 하고, 어? 얘네 자원도 다 넣고 럭볼까? 오, 마치 이거 변환기다. 오, 뭐야? 오, 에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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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그 완전 개사기 타입이야. 하지만 나는 오늘 노려. 과연? 아, 하필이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게 생각해. 바나나 이거 꽤 좋거든? 그러니까 무한으로 즐길 수 있거든. 나 요즘에 원거리 무기 많이 안 쓰긴 했는데. 아이, 아야.
아, 실패. 근데 실패했고 럭블깡 좀 해가지고 산타 산타 산타. 나 이거 참 좋거든. 아이템이. 아이템이 개사기야 이거. 개사기템이 좀 많이 뜨네 오늘. 창 하나 쏘 바바리안 맞추자. 어. 야, 야, 바바리안 저따구로 나온다고? 야, 바바리안 생각 좀 하네? 그래도 나는 템이 충분히 많이 남았기 때문에 십육, 어, 야야야야, 바로 팀 좀 말렙 찍어. 어, 야, 핑크팀도 침대 부서졌다. 그럼 우리의 남은 적은 한 명밖에 없지. 야, 근데 핑크팀이 학-, 학살을 해버리는데 그냥? 이거 사고 얘도 흑요석, 흑요석 하나 사가지고 해주고, 그 다음에 화살. 화살에 몰빵이 나. 그리고 흑요석으로 살짝만 막자, 살짝만. 어차피 흑요석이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요렇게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긴 해. 이제 이렇게 럭블도 나와주기 때문에 럭블깡을 할 수 있어요, 집에서. 바나나 트랩 집 들어온 놈들 못 오게 이렇게 막아주고. 난 그저 철 먹으려는 거긴 한데 에메랄드까지 들어왔으니까 와야 thank you지. 아이고, 화살 살 게 아니야. 이거 살 거였는데. 아, 이거 사야지. 이걸로 틀 잡고 이걸로 그 땅 만들어가지고 사격장 같은 거 만들 예정입니다. 바로 또 철 먹어가지고 럭블. 럭블깡은 못 참지. 아, 철 떴네. 아, 나. 어이, 깜짝이야. 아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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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빠, 안 돼! 풍선! 아! 아, 제 도끼 뽑았. 와. 우리 집 한 명 나갔는데? 아, 야, 잠만, 이런 망했잖아. 이런 망했는데요? 음, 졌군. 자, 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